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각산동 반야월역 인근에 있는 투룸 전세이고요. 전세 8천에 월 관리비 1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물 4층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 현관이 중문으로 따로 분리되어 있고 왼쪽에 신발장 위치해 있습니다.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갈려져 있는데요. 일단 여기 거실 공간 첫 번째 현관에서 연결되는 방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쪽에 창이 이중창으로 나와 있고 이쪽에 현관 기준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화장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부엌, 싱크대, 가스레인지, 냉장고 위치해 있고요. 더 들어가면은 이쪽에 세탁기, 세탁실 위치해 있습니다. 안쪽 방입니다. 안쪽 방 지금 채광이 매우 좋고요. 창이 이렇게 벽 양쪽에 나 있기 때문에 채광, 통풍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식으로 view가 나오고요. 여기에 에어컨 한 대 있고 직사각형 형태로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명작빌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